주제가 네, 고등수학을 시작하려는 학생들을 위한 학습법. 저는 문득 오늘 저도 이제 이거 시작하면서 좀 생각 정리하면서 줌톡 그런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어떤 생각이었냐면, 아이고, 이건 끄고 하겠습니다. 약간 그런 느낌? 너 뭔가 약간 경계선적인 느낌이 나더라고요. 고등수학이란 느낌. 걔 어른 됐어? 걔 대학 갔어? 또는 뭐 이제 종교적인 느낌에서는 막 있잖아요. 그래서 뭐 그 BC랑 AD 막 이렇게 나누잖아요. 그래서 뭐 신이 있어? 뭐 그런 느낌? 고등수학 했어? 약간 이 무언가 어떤 수학적인 어떤 판단하고 뭐 기준이 되고 앞으로의 어떤 큰 뭐 계획이든 그런 거에 영향을 주는 고등수학 이런 부분을 이제 곧 시작한다는 친구들은 꼭 시작을 이제 앞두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친구들도 있고 폭넓게 좀 얘기해보면 되겠죠?
저희 인사했나요?
인사 소개 요거 하고 이제 소개할 계획이었어요.
네, 그런가요?
네, 먼저 하시죠.
기억이 안 나가지고. 네, 인사 먼저 드릴게요. 저 sm에듀 부원장 한진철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석민 원장입니다.
네, 네, 그래서 얘기를 좀 편하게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좀 상황이 멈춰서 고등수학을 시작하려는 학생들을 위한 학습법, 좀 주제가 무겁긴 한데, 제가 지금 전반적으로 오늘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들이 고등과정을 시작하려고 한다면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느냐, 고등과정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는 학생인지, 네, 거기에 대한 판단을 먼저 객관적으로 잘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만약 어느 정도 준비가 돼서 아이가 고등수학을 시작한다면 그 수업이 정말 아이에게 적정한 난이도로 주어진 과제나 이런 것들을 잘 받아들일 수 있는 수업인지, 네, 그런 거에 대한 얘기를 좀 중점적으로 드리려고 해요. 예, 중고등 과정에 대한 어떤 단원별의 구성이나 그들과의 어떤 연계성, 이게 대수 쪽이 좀 중심이다 보니까 네, 제가 수업 대수 쪽을 주로 하고 있어서 제가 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이게 이제 상하가 저희 이제 시작이잖아요, 고등수학에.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상하는 중학교 대수 파트에 대한 총 개념을 다 담고 있고요.
게다가 아이들이 고등과정에서 그런 것들을 좀 적용할 수 있게끔 개념을 어느 정도 확장을 해 나갑니다. 수상화에서. 그리고 어떤 단원이 뭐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의 무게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모든 단원들이 앞으로 아이들이 배우게 될 그 이후의 과정들에 너무나 자연스럽게 다 녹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단원 하나하나의 의미가 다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맞아.
그러니까 뭐 함수를 배우게 되면 함수 문제는 당연히 집합으로부터 시작되고 뭐 그런 것처럼 모든 단원들이 다 섞여서 이후 과정들이 펼쳐지기 때문에 모든 단원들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다. 그러니까 수상화가 이제 그렇잖아요. 수능에는 안 나옵니다. 수능 범위가 아니에요, 실제로. 하지만 수상화를 모른 채로 그 이후의 과정을 배우고 수능을 볼 수는 없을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 이후 과정을 배우기 위한 아주 탄탄한 도구들을 준비하는 그런 과정의 수상화라는 처음 설명을 드리고 싶고, 저쪽에 오신 분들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네, 이제 다 됐어요.
이게 아이들이 처음 배우게 된 이제 수상화의 단원들을 이제 정석 기준으로 이게 30개의 단원들을 쭉 편성을 해놨어요.
문제집들마다 조금씩 <laughs> 소부류가 이렇게 구분이 다른 거죠.
아, 네, 맞아요.
단원들도 다르고 대표적으로는 도형의 방정식 쪽이 다른 데는 이제 좀 상,
네. 어떤, 맞아요. 수상에 들어있는 경우가 종종 있고, 도형의 방정식부터를 이제 정석에서는 수학 하에 구분을 해놓은 거죠.
네.
실제 아이들은 고등학생이 되면 이 모든 단원들이 한 권에 합쳐진 이제 수학이라는 교재를 받게 됩니다. 교과서 제목이 수학이에요. 근데 거기에 이게 다 들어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출판사들별로 편의상 한 절반 정도 분량으로 쪼개서 상하로 구분을 해 놓은 겁니다. 그냥. 네, 그러니까 이 단원들을 한번 내용들을 쭉 보시면 그냥 가볍게 단원 제목들만 보셔도 됩니다. 저는 뭐 간단하게 분석을 살짝 하자면 요 초반에 요 단원들은 저희가 이제 식에 대한 관련이에요. 다항식에 관련된. 그리고 이후에 여기 단원의
아이고, 네. 됐어요. 네, 됐습니다.
단원 제목만 보셔도
펜 갖다 대세요.
여기는 식에 대한 단원들이고요. 그 다음에 요 단원들까지는 방정식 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방정식. 함수도 이제 포함이 되어 있죠. 방정식이랑. 그 다음에 뒤쪽에 여러 가지 방정식 이후에 부등식 단원 들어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도형의 이동까지 도형의 방정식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집합과 명제, 함수 파트, 조합 파트. 그러니까 이렇게 고등 수상화 단원들이 구성이 돼 있고, 그러니까 단원들 제목을 보시면 아이들이 중학교 1, 2, 3학년 과정에서 배운 파트와 좀 유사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요. 수를 먼저 배우고요. 여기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거는 중등 과정의 교과 과정의 제목들입니다. 그러니까 수를 먼저 배워요. 2학년, 3학년 다 마찬가지죠. 그다음에 식들에 대해서 방정식이나 부등식 관련된 파트들을 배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아이들이 함수에 대한 얘기로 대수 파트가 구성이 돼 있는데 마찬가지예요. 고등수학도 수에 대해서 배우고 방정식 배우고 함수에 관련된 단원들 배우고, 수상은 이런 구조로 중등 대수랑 비슷하게 구성이 돼 있는데, 이 다음 페이지 내용을 잠깐 보시면 이거 저 나름대로의 판단으로 이게 좀 색감을 넣어봤는데, 그러니까 파란색은 중등 과정의 내용에서 아이들이 접해본 적이 없는 것들이에요. 파란색 음영 처리된 것들은 뭐 나머지 정리라든지. 그리고 빨간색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빨간색 또한 아이들이 중등 과정에서 배운 적 없어요. 그러니까 검정색 단원이 아니면 고등에서 처음 다루는 단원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파란색과 빨간색 파트의 차이는 중등 과정에서 수업을 진행하면서 저 개인적으로는 파란색 단원들은 어느 정도의 언급을 충분히 중등 개념으로도 할 수 있는 것들.
예를 들어서 근과 계수의 관계 같은 경우도 조금 뭐 심화로 응용되기도 하고 약간 응용의 끝으로도 관계를 좀 찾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뭐 실제로 이 근과계수의 관계는 뭐 중3 과정에 들어있다가 2015 개정이 되면서 고등으로 이제 넘어간 거거든요.
약간.
그러니까 최대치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는 배웠어요, 중3 때. 근데 현재는 고등 과정에 포함되어 있다. 하지만 수업을 진행할 때는 아이들이 이런 개념들까지 소개를 하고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어떤 단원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심화 문제집들 같은 경우는 파란색 정도가 조금 이렇게 네.
대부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포함이 대부분 되어 있고, 뭐 나머지 정리 같은 단원은 들어있지 않은데, 근과계수와의 관계나 최대 최소 문제들은 시중 문제집들 심화서에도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것들이 많고요. 이 빨간색 단원들은 아이들이 처음 접하는데 좀 생소할 수 있는 것들, 네, 이렇게 한번 표시를 해봤는데, 이게 딱 처음 보면 이 페이지의 구성 느낌이 어떠신가요? 첫 페이지랑 두 번째 페이지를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느낌이, 수상은 거의 다 아는 단원 같지 않아요, 느낌이? 이게 중3 과정까지의 대수를 한 아이들이라면 수상은 거기서 그냥 살짝 뭔가를 더 배우는 느낌? 네.
그러면 애초에 그냥 고등수학을 처음부터 배우면 중등권 더 커버 많이 되는 거 아닌가요?
<coughs> 실제로
이런 질문 좀 받으시잖아요, 실제로. 네.
근데 이제 그 안에 구성된 내용들의 좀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단원들별로 중등 과정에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바라봐야 하는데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고등 과정에서는 해석을 하고 볼 필요가 있습니다라는 것들이 수상의 어떤 주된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것들이 잘 안 되면 당연히 그 이후 과정들을 배우는데 좀 어려움이 있을 거고, 그러니까 수하 파트를 보시면 검정색보다 이제 파란색, 빨간색이 더 많습니다. 어려워요. 수학 쪽은 아이들이 생소한 단원들이 많고요. 그러니까 내용이 어렵다는 건 아닙니다. 생소한 단원들이고 실제로 어떤 수학적인 논리적인 사고력을 굉장히 요구하는 단원들로 구성이 많이 돼 있어서 많이들 이제 어머님들도 뭐 큰애나 이런 경험을 통해서 알고 계시지만 아이들이 이제 이 나머지 정리 파트에서 1차 고비가 찾아옵니다. 당시 어떤 구조적인 이야기들을 1, 2, 3 단원부터 쭉 하고 있는 건데 실제로 제가 수업을 진행할 때는 이 나머지 정리 단원이 어렵다는 아이는 위에 단원을 제대로 배우지 않은 거예요. 왜냐면 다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머님들께서도 뭐 정석 기준으로 어떤 특정한 문제를 보시면 2단원에도 있고 3단원에도 있고 4단원에도 들어있는 그런 문제들이 중복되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 단원들에 대한 이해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나머지 정리가 좀 어려울 거다. 그리고 뭐 2차적인 포인트는 전 또 이쪽에 두고 싶어요. 2차 방정식이랑 최대 최소 관련된 이야기들. 여기서 아이들이 의례적으로 이렇게 풀어야 한다, 이런 방향으로 접근해야 한다라는 걸 뭐 제가 후반에도 잠깐 보여드릴 건데, 그렇게 접근하지 않고 문제집 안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 쪽으로만 너무 초점을 맞추다 보니 아이들이 좀 어려워하는 단원. 그다음 세 번째가 이제 여기 있죠. 원의 방정식 파트에서 수하를 고민하다가 또 3차 고비가 찾아옵니다. 많이 어렵죠. 생소하고.
보통 이제 원의 방정식 정도에서 한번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많이 오지 않나요? 예전에는 저는 이제 거의 끝판왕의 부등식의 영역 쪽이었던 것 같은데 아이들이 이제 포기하고 싶어지는 순간.
부등식의 영역이요?
예전, 지금은 없는
저는 엄청 쉽게 공부돼요.
<laughs> 요즘 많은 아이들이.
네.
근데 이제 원의 방정식이 약간 체감상 이렇게 개념이 이렇게 확 확장되면서 이건 기하야, 대수야, 막 장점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서로 다른 친구 둘이서 도형과 함수 같은 애가 섞여가지고 하나로 합치돼가지고 이제 막 공격하는 거잖아요. 막 개념도 워낙 많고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요 대치 지역에서는 아이들의 체감 난이도가 원의 방정식이 다른 곳보다는 엄청나게 어렵다고 느끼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그 이유가 이게 초등부터 이렇게 뭐 한 4, 5, 6학년 아이들 수준에서 이제 수상이 대부분 이루어지다 보니 그 친구들이 중등 기하로 뭐 3-2나 이런 것들을 분명히 이렇게 같이 나가고 병행하고 있을 거거든요.
배운 지 얼마 안 됐거나 감이 살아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실제 다른 지역의 아이들은 원의 방정식을 배울 때쯤 되면 기하를 손을 뗀 지가 꽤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안에서 사용되는 어떤 이런저런 성질들이 굉장히 낯설게 느껴져요.
혹시 sm에듀 기하 수업을 들은 아이들 위주로 수업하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네, 부정할 수 없습니다. 부정할 수 없어요. 네, 아이들이.
어머니 들으시면서 그냥 궁금하신 것들 바로바로 채팅 남겨주시면 저희가, 왜냐면 나중에 한 번에 정리해서 어머니들도 이제 글 쓰시려고 하다 보면 잊어버리시기도 하시니까 남겨주시면 계속 저희가 이제 반영해가지고 답변도 드리고 이렇게 또 뒤에 이제 질문 이제 답변 시간도 있으니까요. 뒤에 한 번에도 하도록 할 거지만 계속 계속 올려주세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집합 명제 쪽 파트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중등 과정에서 아이들이랑 수업을 하면 요 고등 과정에서 다루게 될 이 명제 단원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포함시켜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실제 중등부터 쭉 배웠던 아이들은 이 단원에 대한 아, 선생님이 그동안 이런 얘기들을 했던 거구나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려워요. 아이들이 논리적으로 사고하는 능력이 논리적으로 충분한 사고도 해야 되고 시간적으로도 왜 그런지에 대한 스스로의 어떤 결정을 낸 후에 다음 단계로 자꾸 스텝을 밟아야 되는데 저희 지역이 어떤 뭐 속도나 이런 것들이 너무 좀 중요시 되고 있다 보니까 요즘에 충분히 논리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없다는 것이 이 명제 단원의 아이들이 좀 어려움을 겪는 이유 아닐까? 저는 이런 시대를 반영해서 그런 생각을 자주 합니다.
증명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또 아이들한테 무겁잖아요. 제가 그런 말도 좀 하거든요. 아이들한테. 믿고 거르는 증명 문제라고. 아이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실제 질문을 많이 해요. 뭐냐면 선생님 이거 증명인데 저희 풀어요?
저희가 하나요? 그럼 풀어봐면 네?
필기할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네, 필기할 준비, 그러니까 스스로 증명은 당연히 안 푸는 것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그런 경험을 해야 되는 곳이고 그렇습니다. 물론 기하와 대수 쪽에서의 증명 관계는 좀 다르긴 한데 일단 뭐 그런 증명이라는 것 자체가 아이들한테 되게 무겁잖아요. 그리고 이제 매 단원마다 기하든 대수든 어떤 증명의 빈칸 채우기 논리들은 우리가 처음 보는 거에도 그 논리 흐름을 따라가면서 채우는 수 있는 능력도 필요하기도 하고 그건 논리 구조상 되게 중요한 부분인 거라고 생각해요. 증명.
또 실제 중학생들은 학교에서 내신으로 증명 문제를 낼 수 없어요. 네, 내지 않기로 했고, 그 증명 문제를 만약에 낸다면 빈칸 채우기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증명 문제는. 그것도 특히 객관식 안에 기역, 니은, 디귿 정도를 올바르게 채운 것은 이런 문제로밖에 나오지 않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요 명제 단원에 대한 전반적인 좀 능력치가 많이 낮아지고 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그 이후에 이제 함수 파트들이죠. 28단원까지 처음에 함수에 대한 정의를 24단원에서 뭐 처음 배워요. 그러니까 실제로 1차 함수, 2차 함수를 다 이미 배웠는데 정확한 함수는 이때부터 시작이다. 네, 이 이론을 정확하게 배우고 합성은 어떻게 하고 역함수는 뭐고, 또 여기 다항함수 쪽은 아이들이 그동안에 배웠던 1차, 2차 함수와 뭐 절대값이나 이런 가우스 기호 여러 가지 포함된 그래프들을 좀 그려보고 유리함수, 무리함수까지 배우고, 여기까지는 어쨌든 실제로 저희가 아주 단순하게 적용할 수 있는 그 함수의 그래프들을 배운다. 그러니까 이후에 아이들이 배우게 될 어떤 초월함수나 이쪽에 관련된 학습을 할 준비를 하는 과정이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이 마지막 단어 이제 조합 파트죠.
제일 전문가시잖아요.
네, 거르고 하죠, 아이들은. 수산을 배울 때
이 부분은 아나.
거의 아이들은 나는 이 단원은 어렵고 잘 못하니까 28단원까지만 열심히 하자. 뭐 약간 요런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최근에도.
근데 이게 경우의 수 쪽이 어쩌다 이렇게 됐나 싶기도 해요. 예전에 이제 중2까지 이제 조금 더 이제는 심화로 존재할 때는 여러 개념들이 있을 때는 중2까지만 잘하면 사실 거의 확통까지의 많은 개념들을 약간 담고 있고 막 응용 문제들도 많았었는데 지금 초등 과정에서도 뭐 경우의 수 쪽 파트도 없고 거의 없고 그다음에 이제 중등에서도 너무 작게 배우잖아요. 이 사실 경우를 나눠서 이렇게 보는 게 되게 중요한 능력치인 건데 그래서 사실 이렇게 빠르게 세는 방법, 이렇게 어떻게 경우를 나눠서 세는 방법 자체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수학에서. 근데 그런 부분이 너무 약화됐기 때문에도 어떻게 보면 많은 단원에서 조금 더 또 아이들이 또 수학이 더 예전보다 약해진 게 아닌가 뭐 생각도 들기도 하고 네, 29단원, 30단원도 중요하고 생각보다 되게 깊이 있는 단원이에요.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어떤 수학적인 능력치가 높다라고 저희가 얘기하려면 정말 다양한 수학 파트가 존재하잖아요. 대수, 기하, 뭐 확률 쪽에 조합 파트도 있고요. 그러니까 다른 여러 가지 분야들을 두루두루 본인이 잘 이해해서 내가 대수 문제를 푸는데 조합에서 사용하는 어떤 기술들을 갖다 적용할 줄도 알아야 되고, 그러니까 그런 전반적으로 모든 단원의 능력치가 상승이 돼야 잘하는 아이가 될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현 교과 과정은 이 조합 파트에 대한 무게를 정말 많이 좀 없앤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들고요. 근데 저는 실제로 수학 수업을 하는 사람이지만 저는 중고등 과정의 어떤 수학 내용 중에 아이들이 앞으로 살아가는데 정말 필요한 파트라고 생각하는 건 저는 정말 확률과 통계라고 생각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어쨌든 뭔가 과거의 자료를
주식에서 성공할 확률과 이 분석적인 통계 뭐 그런 거.
아닙니다. 오해하시겠지만 저는 뭐 한 번도 해본 적은 없는데, 그러니까 뭔가 자료를 분석하고 미래를 예측하려고 하는 네, 그런 측면에서 좀 강조되어야 하는 파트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려요.
이게 갑자기 뜬금없지만 실제 경우의 수랑 조합론은 도박 때문에 <laughs> 탄생했다고 뭐 예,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런 얘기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일단 뭐 여기서 이미 시간 너무 많이 쓰긴 했는데 어느 단원을 공부할 때 좀 이런 거 조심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 있을까요? 뭐 저는 대표적으로
지금 12시간 넘을 겁니다.
네, 뭐 그런 느낌, 뭐 곱셈 공식이나 이런 것들은 좀 잘못 배우면 트레이닝이 안 된 채 이렇게 쭉쭉 넘어가 버리면 아이들이 그냥 막 단원은 넘어가는데 자기 기술은 안 쌓이고 막 그러잖아요.
이걸 지울 수 있나요?
이거요?
한 번?
한 번에 지울 수가 없어요.
없어요?
예, 나갔다 들어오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원리에 대한 학습을 정말 어떻게 하느냐. 곱셈 공식도 이제 뭐 마찬가지입니다. 간단하게만 여기 써볼게요. 요런 형태의 곱셈 공식을 배우죠. 이 다항식을 전개하는 것도 애들이 이제 처음에 배웁니다. 그러면 저희 아이들은 기계적으로 이제 이렇게 순서대로 곱하는 이런 방법을 배우는 거죠. 그럼 이제 제가 아이들에게 질문을 해요. 얘야, 이 다항식을 곱하면 왜 이렇게 되는 거니? 그러면 이제 애들은 이렇게 대답을 해요. 선생님, 얘네 둘 이렇게 이렇게 곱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곱해요. 아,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하는 건데? 다항식 두 개를 곱하면 왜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라고 물어보면 한 3명 중 2명은 대답을 못합니다.
3분의 2 정도는.
한 명이 대답을 해요.
이 지역이기 때문에
아니, 저의 수업을 들었었기 때문에 한다, 뭐, 아니, 그러니까 진철 쌤의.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아이들은 실제 이렇게 생긴 어떤 구조를 이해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A와 B라는 C, D라는 길이를 주고 결국은 요 사각형 전체의 가로와 세로를 곱한 넓이를 구하는 과정인 거예요. 그럼 요 사각형 4개의 넓이를 구하는 것들이 이런 식들이 된다. 이런 원리를 이해하고 그 이후 과정들에 대한 식들을 뭐 암기를 한다든지 한 번쯤은 전개도 해보고 그런 학습 방법을 채택을 해야 하는데 <clears throat> 이게 단순히 전개하는 쪽에만 너무 치우쳐져 있으면 그렇게 배우잖아요. 그러면 인수분해도 그렇게 하게 될 겁니다, 아마. 그러면 그 친구는 분명히 나머지 정리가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이 단원들에서 전반적으로 하고 싶은 얘기는 우리가 다항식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이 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이렇게 될 것이고 이 다항식을 <clears throat> 이런 형태로도 표현할 수 있고 항등식의 관점에서는 이렇게도 볼 수 있다라는 그런 바라보는 눈을 키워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좁은 면에서만 문제들을 해석하고 접근하면 분명히 어려움이 찾아오게 될 겁니다. 네, 이 단원 쪽에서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 이 후반부에 뭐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한번 얘기를 드리기도 할 거라서 그러니까 어쨌든 이 페이지들은 중고등 수학의 단원의 연관성에 대해서 그대로 모든 내용들이 들어있다라는 거기서 확장되는 개념들이다라는 걸 전달드리고 싶었던 거고 <clears throat> 지금 제가 여기 이제 준비한 화면들은 제가 직접 다 만든 거 아시죠?
네, 네.
이 파트별로 이게 중등, 고등 과정에 어쨌든 아이들이 제가 말씀드린 그 파트별로 어떤 내용들로 구성이 돼 있고 간단하게 압축해서 이제 요약해 놓은 마인드맵 화면이에요. 과거에 뭐 마인드맵으로 특강을 진행하기도 했었는데 이런 느낌만 보시면 됩니다. 이게 어떻게 개념이 확장이 되고 여기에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현된 것들은 보세요. 이런 것들 이렇게 노란색 처리된 것들은 중등 과정의 내용은 아니에요. 아이들이 배우지 않아요. 근데 앞으로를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여기 파란색 음영 처리된 부분은 조금 강조하고 싶은 아이들이 이 정도 내용은 반드시 기억하고 가야 합니다라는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방정식도 네, 이 아이들이 알아야 할 개념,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펼쳐지고 네, 고등 과정에서도 어떻게 이어지게 되는지. 그러니까 뭐 평소에 이제 이런 고민의 시간을 많이 가져봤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그런 것들을 수업에 녹여서 진행할 수 있는 네, 그런 수업이어야 하지 않나, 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이 빨간색은 실제로 <clears throat> 중등에서 배우지 않는 내용입니다. 아이들이 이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앞으로 이런 것들이 펼쳐지게 됩니다라는 형태로 네, 개념을 이렇게 살짝 정리해보는 마인드맵이고,